자, 운동 끝나면은 뭘 섭취해야 돼?
단백질.
그렇지. 단백질 섭취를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아주 귀한 단백질 또 <laughs> 나 못하겠다 이거. 단백질 음식이 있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이름하여 고단백 먹방. 같이 먹을래?
<laughs> 앉아서 같이 드세요.
이거 이거 가혹행위 아니고 진짜 이게 너무 좋은 단백질군이라 가지고 나눠 먹으려고 하는 거지.
예. 고단백.
맛있긴 하더라고요.
뭐, 아, 먹어봤어?
네.
사실 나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자, 비춰주세요. 따라라라라. 와우 와우.
아.
와, mealworm이라는 겁니다. Mealworm. 와, mealworm은 단백질 함량이 어떻게 되죠?
와.
100g에 20?
20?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닭가슴살이에요 이게? 이게 무슨 닭가슴살이야? 자, 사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근데 야생에서 잡아왔는 게 아니고 양식으로 키운 거래요. 양식으로 키운 거라서 이렇게. 어우, 야, 근데 살벌하네 진짜 생긴 게. <laughs> 양식으로 키워가지고 볶았는 거를 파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실제로 식용으로 쓰이는 거를 먹는 건데 사실 보기에는 별로 예쁘진 않아 애들이. 자, 자, 먹어보자. 건배하자 우리.
네.
내가 일방적으로 먹여버리면 이게 가혹행위가 되기 때문에. <laughs> 야, 아, 잠깐만. 오씨, 눈 마주쳤어 얘랑. <laughs> 와, 오. <laughs> 야, 야, 왜 나가는데? 손에서 왜 벗어나는데? 와! 오케이. 그만큼 잘 구워졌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는 건배.
건배.
먹고 근육 많이 자라자 우리.
네, 알겠습니다.
자, 마스크 안에서 지금 뱉은 것 같은데.
음.
오.
음.
더 먹어, 더 먹어.
아, 네.
더 먹어.
아, 이거
맛이 어떠세요?
이거
이거
네.
제가 이때까지 먹은 번데기보다 훨씬 맛있어요.
아, 번데기보다 더 맛있다고 이게?
네.
약간 꽃게랑 맛 나는 것 같다. 꽃게랑.
음,
오.
꽃게랑.
맞아요. 그것도
메뚜기 튀김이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꽃게랑이랑 맛이 똑같아요.
음.
제가 메뚜기를 먹어본 적이 있는데 엄청 맛있었어요. 그 맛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아, 메뚜기랑 좀 다르다고 난 얘기했는데 넌 비슷하다.
아, 저는 그냥
뭐 그럴 수 있죠. 사람 입맛이 똑같을 수 없잖아, 그죠?
네. 네.
야, 이게 다이어트 같은 거 할 때 군것질로 먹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
음,
그죠? 우리 로건도 하나 <laughs> 나중에 한번 맛보십시오.
아, <laughs> 저는 아, 네네네.
이렇게 mealworm이라는 아주 고단백 곤충이라 그래야 되나? 음식도 있다는 거, 간식도 있다는 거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뜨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웁스! 오, 봤구나.
네.
와, 고마워.